복싱하는 손해사정사 박관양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기쁜 날이죠. 이제 구독자 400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할까 생각하다가 그 이메일이 몇 개 왔었는데, 이제 기존의 이메일은 어떤 이제 보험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한 분이 이제 설계사분 같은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초짜인데 <laughs> 그러니까 처음 유튜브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딴 데 많이 보셨나 봐요. 근데 저한테 이제 같은 보험 쪽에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를 어떻게 촬영하고 어떻게 업로드 해야 되나, 그걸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실적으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주제로 제가 얘기하기에는 저도 초짜인데 어떻게 이걸 얘기를 할까나, 그 얘기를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이 기술적인 거 편집하고 올리는 거는 제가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못할 것 같고, 그 주제 같은 거 잡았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400명 돌파 기념, 구독자 400명 돌파 기념 <laughs> 해가지고 한번 동영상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업로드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별거 아니에요. 지금 저처럼 편하게 아무 때나 이제 주제를 딱 잡는 거예요. 별거 400명? 딴 사람은 몇백 명, 몇만 명, 몇십만 명 있는데 저는 400명 있다 하잖아요. 제 마음이잖아요. 제가 기쁘면 제가 할 수 있는 거고, 주제도 이렇게 잡으면 제가 업로드 할 수 있는 거고, 그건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잡을 때 너무 거창하게 하지 마시고, 그 구독자 그리고 조회수를 너무 신경 쓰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초심을 잃는다 그러잖아요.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은 저는 너무 좋거든요. 행복하고 이 업로드를 한다는 게 동영상을 촬영하고 올리고 편집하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요새는. 제 이제 딱 보시면은 유튜브 보시면 처음에 보면은 화면 있잖아요. 이렇게 문이 막 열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유치하잖아요. 그게 왜 안 내리냐면, 유치한 거 저도 알아요. 근데 왜 안 내리냐면 그거를 처음 한 거예요. 제가 곰믹스인가 그거, 이제 곰믹스 이제 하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그 앱을 다운 받아가지고 이제 처음 만든 게 그거예요. 거기에 하면 별도 내려오고 막 글씨도 써주고, 그게 처음 한 거예요. 제가 유치하지만 그래도 처음이잖아요. 첫 경험이다 보니까 그걸 내리지 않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저처럼 그 하나하나 재밌어 하면은 오늘 뭘 올릴까 그게 아니고 오늘 어떤 걸 할까, 이것도 할까, 이것도 할까, 되게 많아져요. 너무 행복해져요. 근데 여러분이 어느 순간 뭘 올릴까 하면은 이게 구독자 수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가 돼요. 뭘 올릴까? 아니죠. 올릴 게 많은데. 근데 이거는 구독자가 안 나올 거야, 조회수가 안 나올 거야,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그럼 나중에 하루하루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늘 뭘 올려야 되지? 이거 올리면 될까 안 될까? 이렇게 되다 보면 6개월, 1년 못 가십니다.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 선배들이죠. 그분들이 자기만의 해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기만의 컨텐츠를 개발해서 해라, 해라 말하는 게 그 얘기거든요. 실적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그런 얘기를 안 해요. 그냥 그분들 얘기하는 거 제가 한 10분 거 봤어요. 어떻게 하면 구독자를 늘리고 조회수를 늘리는 방법 하는데 도움 한 개도 안 돼요, 솔직히. 왜 도움이 안 되냐면 너무 형식적 큰 것만 얘기해요. 걔네들이 이러면 안 되죠. 그분들은 그냥 큰 거, 형식적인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원론적인 거. 저도 원론적인 얘기 하죠. 열심히 하시면 돼요. 끝. 결론은 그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저한테 메일 보내신 분이 이제 설계사, 이제 보험 쪽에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요쪽에 한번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주제 같은 거 정할 때, 컨셉 같은 거 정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보편적인 거 하시면 돼요. 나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남들도 하지만 나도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분은 내가 아니잖아요. 내가 하는 일하고 그 사람이 하는 거 틀린 거거든요. 그리고 세밀한 거 있잖아요. 조그만 조그만 별것도 아닌 거. 이런 걸로 과연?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처음에 그 V캠이라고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사셔가지고 나가서 날씨가 좋으면 날씨를 찍는 거고, 운전하다가 비 오면 찍는 거고, 그리고 오늘은 보험 접수를 받았네요. 그러면 설계사니까 보험 접수를 받아서 갖다 접수를 해줘야 되잖아요. 계약자 거. 가는 도중에 가는 걸 찍고 가서 이제 접수에 앉아있는 그분하고 얘기하는 거, 청구를 했을 때 대리 청구했을 때 어떤 거, 패스 놓을 때 어떻게 세서 이런 거 그냥 안 하시거든요. 이제 유튜버들 중에 이제 보험 쪽에 하시는 분이 좀 많은데 그분들은 거의 그거예요. 자기 이제 설계하는 거예요. 나한테 얘기를 해주라. 자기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보험이 몇 년조 보험은 이거고, 뭐 계약자는 뭐고, 계약자는 이제 문학적으로, 그러니까 좀 똑똑 지적인 걸 이제 많이 이제 어필을 하시는데 그런 것도 가능하면 하시면 좋지만 제 생각에는 그거 이면적인 거잖아요. 우리가 진짜 궁금한 거 있잖아요. 엊그제 그 얘를 그 음식 먹다가 여기 이가 부러졌다고 얘기해도 되나? 그러니까 이름만 안 하면 되잖아요. 그분 왔는데 이제 동영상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다 결론은 뭐냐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끝입니다. 예. 결론이 뭐냐면 변호사가 찍은 것도 있고 뭐 설계사님이 찍은 것도 있는데 그분들은 이런 사례를 얘기하면서 뭐 2명 3명 나와서 얘기하는 것도 있고 혼자 얘기하는 것도 있고, 결론은 찍다가 다치면 배상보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 그거예요. 우리는 그게 궁금한 게 아니잖아요. 얼마 받고 어떻게 청구하고, 그죠? 누구한테 얘기해라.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거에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는데 거기까지 얘기를 안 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그 얘기를 하면 자, 청구는 받아요. 그 만약에 밥을 먹다가 이가 부러졌잖아요. 그러면 바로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주인을 불러서 나 이거 부러졌으니까 확인을 시켜줘요. 증거를 확인시켜주고 사진을 찍든가 막 이것저것 하고 CCTV를 하든가 거기까지는 다 알아요. 그 다음에 배상보험 쪽에서 연락이 와요. 와서 얼마 얼마에서 요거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수임은 안 해요. 손해사정 수임은 안 하는 거. 왜냐면 금액이 좀 적고 그래요. 하여간 그래요. <laughs> 좀 그런 게 있는데 엊그제도 이제 어떤 분이 전화 와서 어드바이스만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 금액이 너무 작아요. 작아요. 그래서 이거는 날짜를 하고 크라운하고 이게 쓰이는 거에 있어요. 크라운하고 이 연령이 있거든요. 한번 이를 씌우잖아요. 이게 평생 가는 게 아니거든요. 5년 있으면 없어져요. 이게 내용연수라고 그랬는데 그걸 5년마다 하는 거 언제까지 하면은 65세나 70까지, 평균 연령이 70이니까 거기까지 계산해서 하면 되는데 보험사 쪽에 배상보험에서 그걸 다 안 해주잖아요. 그렇잖아요. 다 안 해줘요. 요만큼밖에 안 해줘요. 근데 일반 사람은 그걸 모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요 정도 받고 끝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있잖아요. 사소한 거, 이런 거 얘기하시라는 거예요. 너무 거창하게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컨셉 있잖아요. 컨텐츠가 꼭 이제 뭐 크게 하지 말고 이게 소소한 거 있죠. 소소한 거. 뭐 요리하는 것도 괜찮고, 그렇죠. 요리하는 것도 구독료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먹방 그냥 먹는 거 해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설계사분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되게 많거든요. 출근을 해가지고 팀장님 얘기하는 거, 하루 일과 보험사하고 얘기하고 고객 만들어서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되고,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고, 막 가끔 이제 진상들 오잖아요. 그냥 그럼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되게 궁금하거든요. 이렇게 힘든 일이다. 남들은 설계사 하면 아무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쉽다고 얘기하는데 쉽긴 쉽죠. 들어가는 게 쉽긴 쉬운데 거기서 1년, 2년, 3년 버티기가, 일하는 게 아니고 버티는 거죠. 버티기가 얼마나 힘든가, 그거에 대해서 반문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내가 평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고 고객 만들었는데 수당을 받았는데 고객이 갑자기 해지하는 바람에 뭐 수당이 또 줬다 뺏었다 해가지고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거 있잖아요. 사소한 거, 이런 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자에 너무 신경을 쓰면 스트레스가 돼버려요. 그러다 보면 컨텐츠가 이게 생각이 안 나요. 저는 이제 약간 인문학이니까, 보험 인문학이잖아요. 제가 하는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약간 문학적으로 얘기하시면 이 구독자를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나중에 10년 후에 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본인한테 일기를 쓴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10년 후에 내가 봤을 때 부끄럽지 않고 이랬구나, 아 저랬구나, 아 그런 컨셉 있잖아요. 그리고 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구독자가 한 명이 들어오든 세 명이 들어오든 뭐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게 쭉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아직은 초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계속 발전시키고 막 그런가? 그러니까 항상 즐거워요. 저는 뭘 하면 아, 요거 방송해야지. 아, 보험에 관해서만. 그래서 보험에 대해서 이제 보험 신문 같은 거 설계사하고 삼성화재가 몇 조 원 흑자 났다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보면 아, 나 이거 방송해야 되겠다. 업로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너무 즐거워요. 이런 내 자신이. 여러분도 이렇게 저처럼 재밌고 즐겁게 하시면 언젠가 저를 뛰어넘어요. 당연히 400명인데 저는 400명 되게 크다고 봐요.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분 400번째 구독을 눌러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한 일주일 동안 399명이었어요. 일주일 동안. 근데 솔직히 내심 바랬어. 400명 되기. 희한하죠, 사람이. 399하고 400하고 약간 그래요. 그래서 계속 했는데 거의 한 5일 만에 이제 어제 밤에 400명이 됐어요. 다 마지막 구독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시면 편하게 해라. 편하게 해라. 편하게 하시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본인이 하고 싶은 거는 지금 무엇을 생각해도 그거는 성공해요. 대신에 이게 자극적이면 좀 빨리 성공하는 거고, 약간 이제 자극적이지 않고 이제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냥 평범한 거면은 좀 길게 길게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언젠가는 성공한다, 성공한다, 그것만 말씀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끝까지 힘내시고, 네, 감사합니다.